의원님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에게 이런 중책을 맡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기도 하지만 앞으로 정말 해야 될 일, 이 막중한 책임에 대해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저는 오늘 의원님들께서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분열이 아니라 통합을 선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우리 자유한국당은 정말 지긋지긋한 이제 계파 이야기 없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정말 저희가 하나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부의 폭주, 여러분들 아마 무서우실 겁니다. 이 대한민국의 헌법 가치를 파괴하는 이 속도, 대한민국의 판을 바꾸려는 그 시도, 저희가 정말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로 뭉칩시다. 그렇게 해서 문재인 정부의 정말 저 실정 막아내고 우리가 지켜야 될 가치 같이 지켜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자유한국당은 대한민국의 기적의 경제를 이룬 당입니다. 이제 이 어려운 시기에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부터 꼼꼼히 챙겨서 제2의 경제 기적 만들어 갈 수 있는 그 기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의원님들께 감사드리고 이제부터는 원내대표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저는 112분의 정말 소중한 의원님들 한 분 한 분 모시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당 운영하겠습니다. 제가요, 그 원내대표 선거하면서 정말 좋았던 것이 그동안은 이 한 분 한 분 만나서 이야기할 기회가 없었는데 한 분 한 분 만나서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 의원님들의 정말 한 분 한 분의 역량을 알게 되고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의 어떤 가치를 또 철학을 알게 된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아마 제가 부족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하면 정말 자유한국당이 총선 승리하고 그리고 정권 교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네, 의원님들 감사합니다. 엄청난 사실 책임감이 어깨를 짓누릅니다. 의원님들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도와주셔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정말로 무엇보다도 우리 김학용 우리 후보님 그리고 김종석 후보님 정말로 고생하셨고 우리 다 같이 하나 되는 자리였다라고 생각되고 오늘 토론을 보신 많은 우리 우파 국민들, 한국당 희망이 좀 보이는구나 하는 이런 자리가 됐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모두의 말씀드린 대로 정말로 이 계파 좀 끝내고 당을 살리고 우리 조국 자유대한민국 살리자라는 충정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걸 위해서 의원님들 잘 섬겨서 정말 제가 늘 의총 때마다 말씀드렸던 투명성, 민주성 이 원칙 초심 잃지 않도록 잘 모시면서 같이 정책으로 강한 한국당 만들어내도록 견마지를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